Gia Huy, đây là ai đây? Đây, Gia Huy. Chị chú rể hả? Dạ rồi.
Rồi cười tươi nha, nhìn đây mày cười tươi như đây cô giáo ơi, cười tươi nha, 2 3 2 3, bằng tim bằng tim bằng tim là 2 3 2 3.
안녕하세요. 저는 희입니다. 오랜만이시죠? 이전에는 제 사촌 동생의 상견례에 대한 영상이 올라왔죠. 드디어 오늘은 그 사촌 동생의 결혼식 하는 날입니다. 원래 결혼하기 전에 약혼식도 해야 하는데 신랑 신부가 다 일본에 살고 있으니까 약혼식 안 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저랑 제 여동생은 좀 일찍 와가지고 뭐 준비해야 한 것들은 있으면 도와주도록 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춥습니다. 여름이니까. 저랑 제 동생이 도착했을 때는 사람들이 다 신부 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좀 먹고 올게요. 저의 오늘 복장입니다. 예쁘죠? 아침은 bún bò 먹습니다. 국물이 있으니까 빨리 넘어갑니다. 빨리 먹을 수 있으니까요. 저희도 각자 선물 준비해 놨습니다. 바로 금반지입니다. 이게 베트남 결혼식 때 자주 볼 수 있는 선물이죠. 보통 주는 선물입니다. 베트남 사람의 결혼 예식 순서에 대해서 좀 설명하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몇 년 동안 연애하고 그 다음에 신랑 신부에게 프로포즈 진행했다. 그 다음에 장관례도 진행하고 그 다음에 약혼식 진행하고 마지막으로 결혼 진행하는 거 맞죠? 결혼 진행하는 날에 이런 순서대로 진행합니다. 첫 번째 의식은 바로 신부 청혼식입니다. 이 의식은 신랑 가족이 신부 집에 가서 신부 가족에게 마지막으로 허가를 요청하고 결혼을 위한 공식적으로 동의를 구하는 역할을 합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선풍기 앞에서 앉아 있어요.
신랑 신부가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신부 집에서 신부 청혼식 의식 끝나면 신랑은 신부를 정식으로 집으로 맞이합니다. 결혼 의식 참여하는 분들은 다 아오자이 입고 아니면 정장 입어야 합니다. 각자 가슴에 분홍색 꽃이 보이시죠? 분홍색 꽃이면은 신부 가족입니다. 신랑 가족은 빨간색 꽃입니다. 푸른 부채를 가리는 여자는 바로 제 고모, 신랑의 어머니입니다. 그리고 신랑의 친구들, 신부 들러리입니다. 딱 보면 신랑 신부인 줄 알 수 있죠. 보통 베트남에서 전통 의식 진행할 때는 신랑 신부가 항상 빨간색 아오자이를 입습니다. 방금 신부 행렬식 끝났습니다. 이제 결혼식 진행할 겁니다.
Ê, bây giờ đi vô luôn, nó quọt cha rồi.
양측 가족이 인사하고 신부를 마친 한 후에는 지금 조상들에게 인사드려야 합니다. 조상 인사드릴 때는 신랑 신부, 신랑 부모님하고 신부 부모님 같이 진행합니다. 신부 가족은 천주교예요. <laughs> 그래도 따라해야 합니다. 우리 베트남에서 종교가 달라서 결혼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흔하지 않죠.
Để rước dâu chọn nhà gái cũng đã thành công tốt đẹp rồi.
그 다음에 제 고모부, 신랑의 아버님은 참여해 주신 분들에게 인사드리고 감사한다는 말을 전하는 겁니다.
Bây giờ chúng ta trước hết luôn luôn trân trọng và đón sự hiện diện của
어른분들은 얘기를 나눈 동안 저희가 뒤에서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Chị nhà ra rồi. Bây giờ ban tổ chức cũng xin trân trọng chúc mừng nhà gái.
신랑 신부까지도 같이 쉬고 있습니다.
Hôm nay thì có rồi xin năng có đôi lời phát biểu cảm ơn cũng như là lời
Đây là YouTuber nổi tiếng sẽ xuất hiện trên kênh của YouTuber.
Cho nên là trong cuộc sống thì không phải chúng ta nghĩ là cứ bằng phẳng đâu, khó khăn lắm, cơm áo gạo tiền giúp đỡ yêu thương nhau, dù khó khăn vẫn luôn chia sẻ.
사회자분도 지금 신랑 신부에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신혼생활이 행복하겠지만 그렇게 계속 행복하는 게 아니라 힘든 일, 어려운 일 생길 수 있어서 둘이 서로 양보하고 서로 사랑하면 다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Cho nên là ngày hôm nay chứng kiến của ông bà rồi, bà con hai bên rồi, cho nên là Thảo và Ngân cố gắng nha, hãy luôn cầm tay nhau để đi tiếp những cái điều đẹp nhất của hạnh phúc của đời. Đó, điều đó điều quan trọng nhất.
마지막으로 누구나 좋아하는 의식입니다. 그거 바로 선물 받은 겁니다. 여기서 참여하신 분들은 대부분 다 가족하고 친척들입니다. 그래서 금으로 선물 주는 거죠. 현재 물가에 비하면 그 금반지 하나가 370만 동 정도입니다. 그래서 베트남에서 결혼은 스타트업, 창업이라는 농담이 있습니다. 이제 모든 전통 의식 다 완료했습니다. 신랑 신부 집에서 모든 의식을 끝나면 결혼식장으로 이동합니다. 금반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목걸이로 꿰어야 합니다. 보기만 해도 신부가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금 때문에 부담스러워요. 이 받은 금반지들을 현금으로 계산하면 총 2억 동 넘는다고 저한테 말을 했습니다. 이 차는 베트남 브랜드 차입니다. 이거 렌트차예요. 결혼 렌트차. 신랑이 엄청 좋아하는 브랜드니까 빙패스입니다. 빙패스. 아, 그리고 댓글을 보니까 제가 결혼했는지 질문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아직 미혼입니다. 이 차를 타고 좋은 운을 받으면 빨리 결혼할 수 있겠다고 믿겠습니다. 결혼식장 도착하면 신부가 다시 메이크업하고 드레스로 갈아입습니다. 제가 아까 금반지 선물을 해주셨으니까 이제 사인만 하면 되고 축의금 안 넣어도 됩니다.
Ok, ok.
저희가 이제 로비에서 사람들이 와서 축의금 줄 때 도와주고 그리고 받은 축의금을 보호해야 하는 임무를 완성해야 합니다. 초대한 사람은 총 500명 넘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받은 축의금은 이 결혼식장에서 진행하는 비용에 다 지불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비용도 어느 정도 지불할 수 있었습니다. 합계 비용은 거의 3억 동이라고 했습니다. 뭐 결혼식장, 렌트차, 결혼반지, 웨딩 촬영, 영상 촬영, 그리고 예물들 전통 예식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은 비용이 들었습니다. 이제 신부가 입장 대기하고 있습니다. 신부의 아버지랑 함께 입장합니다.
Vỗ tay để chào đón sự ủng hộ của thôi. Xin trân trọng kính mời.
신랑 신부가 무대에 올라간 후에 양측 부모님도 무대로 이동합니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왼쪽 가슴에 있는 꽃의 색상이 보면 어느 쪽은 신랑 쪽, 어느 쪽은 신부 쪽인지 알 수 있습니다. 결혼식장에서 진행하는 의식이 집에서 진행하는 의식보다는 더 짧고 간단합니다. 그냥 술 따고 케이크 자르면 되는 겁니다.
Quý vị cho một tràng pháo tay. Xin trân trọng kính mời.
안에서 진행하는 동안 저희가 밖에서 받은 축의금은 배낭에 넣습니다. 받은 축의금에 대해서 책임져야 합니다.
가고 있어요.
잘 지켜야 합니다.
Tiền của ai đó nhưng mà mình không. 아, 밥 먹으러 가요. 드디어.
드디어 돈을 다 가져오고 밥 먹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결혼날에 신랑 신부가 힘든 사람이 뿐만 아니라 신랑 신부의 가족들도 엄청 힘듭니다.
Ngon à. Cái này ngon lắm, cái này ngon lắm.
마지막으로 기념사진 찍습니다. 이번 영상 통해서 베트남 결혼식에 대해 어느 정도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